경험하는 행위를 자위라고 합니다. 성인용품 브랜드인 텐가가 만 십팔 세에서 오십사 세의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했는데 남자의 구십 퍼센트가 여자의 오십 퍼센트가 자위 경험이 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성욕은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얼마나 자주 하느냐에 대한 차이는 있겠지만 남자라면 대부분이 자위를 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위를 많이 하면 뼈가 삭는다느니 키가 안 큰다느니 하는 이야기가 있어 걱정을 하는 사람이 있기도 합니다. 자위를 많이 하면 정말 뼈가 삭게 될까요? 뼈는 콜라겐 같은 유기성분과 칼슘, 마그네슘, 인, 아연 같은 무기성분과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뼈가 삭는다는 것은 뼈가 썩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만약 뼈를 구성하고 있는 이런 성분이 보충되지 않고 빠져나가기만 한다면 뼈가 삭게 되겠죠. 남자가 자위를 하면 성기에서 정액이 분출됩니다. 이것을 사정이라고 하죠. 정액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콜레스테롤, 아연, 그리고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사정을 하면 이런 것들이 몸에서 빠져나간다는 것입니다. 뼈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 중 하나가 아연이니 사정으로 아연이 빠져나가면 뼈에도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한 번 사정을 했을 때 나오는 정액의 양은 일에서 칠 밀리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생수병 뚜껑에 물을 채우면 그것이 팔 밀리리터 정도 된다고 하니 한 번 사정했을 때 나오는 정액의 양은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는 수분이고 나머지가 영양성분인데 여기서 아연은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언가 영향을 주기엔 굉장히 적은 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위를 해 사정을 한다고 해도 뼈가 삭는 것은 아닙니다. 바닷물에 생수 한 통을 붓는다고 해서 바닷물이 싱거워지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또 사정을 하면 단백질이 나오기 때문에 근손실이 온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사정으로 나오는 영양성분의 양은 아주 적고 단백질이라고 해도 약 영 점 일오 그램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근손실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자위를 하는 것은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사정으로 정자가 빠져나가면 새로운 정자를 만들기 때문에 건강한 정자가 계속 보충될 수 있습니다. 호주 빅토리아 암위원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정을 많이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전립선 암에 걸릴 확률이 더 낮다고 합니다. 단 이것은 적당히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 하는 것이 적당한가에 대해선 말할 수 없지만 하루에 세네 번씩 매일 하는 것은 적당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위를 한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은 조금 이상할 수 있지만 자위를 하는 것 자체를 부끄러워하거나 이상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